네, 이 차 북미 정상회담 자세한 분석 두 분의 전문가 다시 한번 모시고 이야기를 나눠보겠습니다.
네, 이수형 국가안보전략연구원 책임연구위원, 전현준 우석대 초빙교수 나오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저희가 앞서에 이어서 또 이제 여러 가지 이야기를 좀 나눠봤으면 하는데 이제 오늘 단독회담과 확대회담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지 않겠습니까?
예.
아, 이제 현지 시간 아홉 시, 이제 우리 시간 열한 시가 될 텐데 지금쯤 두 정상이 좀 어떤 마음으로 지금 회담을 준비하고 있을지가 궁금해지고 특히 김정은 위원장 같은 경우에는 어제 만찬 전에 어떤 일정을 또 소화하지 않을까, 또 만찬 후에도 어떤 뭐 심야 외출을 하지 않을까 이런 예측들도 있었는데 아무런 일정을 잡지 않았단 말입니다. 그만큼 좀 준비에 몰두하고 있다 이렇게 볼 수 있는 겁니까? 어떻게 봐야 되는 겁니까?
그러니까 일 차 정상회담 때는 사실은 저녁 나름대로의 시찰을 했는데
예.
네.
이번에는 특이하게 어, 일박 이일을 열리면서 전혀 움직이지 않고 있다는 얘기는 그만큼 제가 봤을 때는 그 미국에게 던져줄 플러스 알파에 대해서 이걸 실질적으로 던질까 말까 고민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요. 아. 음. 음.
만일 이거를 던졌을 경우 미국 측에서 이에 상응하는 조치가 무엇이 나올까?
예.
아니면은 그거와 관계없이 진짜 비핵화 의지에 대해서 확실한 걸 보여주고 그다음에 이제 대북 경제 제재를 완화를 부분적이든 완전히 전면적이든 이, 이 부분은 아직 퀘션이지 않습니까?
네.
그래서 먼저 한번 던진 다음에 반응을 기다릴까?
음.
아니면은, 아니면은 서로 단독 회담이나 추가적인 확대 정상회담 때 그때 같이 그러니까 일대일, 일대일 대응 관계에서 해야 될 것인가 좀 전략적 고민이 좀 깊어져 가는 것
네네.
어.
같습니다.
네. 김정은 위원장의 고민이 깊다 보니까 지금 일절 다른 일정은 잡지 않고 있다는 말씀이셨는데 김정은 위원장의 지금 마음가짐 그리고 트럼프 대통령은 또 어떤 마음일까요?
그러니까 뭐 김정은 위원장이나 트럼프 대통령이나 이번에 이제 정말 중대한 기로거든요, 정치적으로.
네.
물론 김정은 위원장은 어 뭐 절대적인 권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또 야당도 거기는 없는 거고 반체제 세력도 없기 때문에 큰 부담은 없겠습니다만 그래도 이제 주민들에게 계속 약속을 했지 않습니까?
예.
이번에 뭔가 통큰 결단을 통해서 큰 합의가 있을 거라고. 지금 북한의 언론들 조선중앙통신이라든가 노동신문이라든가 어, 직접적으로 주민들이 보는 언론 매체, 매체를 통해서도 굉장히 큰 어떤 그 기대를 지금 부풀게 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뭔가를 성과를 얻어야 되죠, 당연히.
네. 음.
어, 트럼프 대통령 마찬가지입니다. 특히 이제 재선을 앞두고 있고 또 음. 그렇지 않아도 국내 문제로 여러 지금 곤란한 지경에 처해 있는데 어, 이 부분에 대해서 특히 그러니까 북한 핵 문제에 대해서 어느 정도 진전된 모습들을 보여주지 않고
예.
네.
어, 귀국을 했을 때 정치적 부담이 너무너무 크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마음의 그 부담은 양쪽 다 큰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좀 여유가 좀 없다 할까요? 그렇기
네.
네.
때문에 차분히 쉬면서 많은 생각과 구상, 어, 우리 이지 박사 얘기를 했습니다만 전략적 결단을 어떻게 할 건가, 전략적 결단을 했을 때 상대방이 어떻게 나올 건가에 대해서 많은 이제 그 시나리오랄까요?
어, 네.
그런 상념에 젖어 있는 그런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예,
그러나
네.
알겠습니다.
저는 이제 김정은 위원장이 큰 결단을 갖고 내려왔다고 생각을 하는 거고, 그러한 결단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사실 종전선언에 대해서도 미국 기자들이 물어봤을 때 좀 기다려보자, 두고 보자, 그런 식으로 지금 답변을 않고 있단 말이죠.
아, 예.
뭐 그러듯이 북한의 큰 결단에 대해서 트럼프 대통령이 미국의 국내법에 저촉되지 않은 범위 내에서 북한에게 상응한 조치를 해줄 수 있는 게 뭘까 하는 그런 생각이 계속 트럼프 대통령 머릿속에서 맴돌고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
네, 이 시각 어, 베트남 하노이 메트로폴 호텔, 오늘의 회담 장소가 되는 곳이죠. 호텔 앞의 모습을 실시간으로 함께 화면을 통해서 보고 계시는데요.
네.
지금 군 경력이 좀 삼엄한 경비도 보이고요. 그래도 약간은 좀 어, 이동도 보이고 어느 정도 준비 상황을 저희가 지금 미리 좀 지켜볼 수 있는 모습인 것 같습니다.
네. 베트남 현지 시각 오전 아홉 시, 그러니까 이제 한 1시간 반 정도 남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예.
현지 시간 오전 아홉 시, 우리 한국 시간 오전 열한 시부터 이제 지금 보고 계시는 메트로폴 호텔에서 단독 회담을 갖고 또 이어서 확대 정상회담, 오찬 등의 순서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네. 네. 네, 오늘 일정 중에 이제 단독 회담이 있고 다음이 이제 확대 회담 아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일단 배석자가 지금 뭐 예측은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만 확정되지 않고 있거든요. 자, 누가 좀 배석을 할 것으로 예상을 좀 해볼까요?
간단히 예상해 볼 수 있는 거는 어, 이 차 정상회담을 성사시키는 과정에서 참여했던, 저는 실무급 예를 들어서 <clears throat> 김혁철 어, 미국 대표도 저는 참석할 가능성이 좀 있다고 봅니다.
어, 예.
그러니까 실무급 차원부터 고위급 차원까지, 그다음에 어, 당연히 뭐 김정은 위원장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그다음에 뭐 김영철 어, 통전부장이라든가 리용호라든가 이수영이라든가 그다음에 어, 실무급의 어, 김혁철까지 대부분 요번에 관여했던 협상팀이 한 사, 오 명 정도, 많게는 한 오, 육 명 정도 어, 배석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한번 예상을 해봅니다.
예. 예, 미국 측에서는 또 누가 나올까요?
그렇습니다. 그, 어, 폼페이오 장관 당연히 나올 거고, 그다음에 비건, 스티브 비건, 그다음에 볼턴 어,
네.
네.
안보보좌관이 나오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지금 정확한 숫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만은 어, 지난 일 차보다는 훨씬 적은 숫자가 참여하는 걸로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네.
일 차 때는 뭐 아시다시피 사각형 긴 테이블에 양쪽이 뭐 우르르 몰려가서 그 앉아 있었고 그랬었던 것 같은데 이번에는 그렇게까지는 안 하는 것 같습니다.
예. 음.
그러니까 일 차 때는 상당히 양측 다 좀 업이 돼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네.
최초의 정상회담이고 그렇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가서 그렇게 했습니다만 이번에는 조금 더 어, 차분해지지 않을까. 그래서 좀 더 이제 실무적인 어, 그런 얘기들이 많이 오갈 것 같고 북한, 어, 미국도 어, 그, 미국은 이제 그런 정도고 비건이라 폼페이오, 볼턴, 어, 북한은 역시 이제 김영철이라든가 어, 김혁철, 어, 그다음에 김여정 뭐 이런 정도로 지금 예상이 되고 어, 있습니다만은 어떻든 가능하면은 실무적인 어, 대화, 생산적인 대화를 위한 어, 그러한 인원들이 참여할 것으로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실무적인 대화 좀 심도 있게 이루어지지 않을까 전망이 되는데 과연 이 두 정상이 비핵화 조치 또 이에 대한 미국의 상응 조치 어느 수준에서 합의가 될 것이냐 가장 핵심 아니겠습니까?
예.
자, 비핵화 조치, 영변 핵시설 폐기 좀 짚어주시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생각했을 때 영변을 별것 아닌 것처럼 생각을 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북한 핵의 중심 센터이고 거기에서 정말 북한 핵 무기를 할 수 있는 어, 플루토늄이라든가 어, 농축 우라늄이 거의 뭐 칠십, 팔십 퍼센트 생산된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핵심 시설이고 어떤 사람들은 그 이미 다 뭐 고물이고 어, 고철덩어리고 아무 뭐 용도가 없는 걸로 생각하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네.
지금 계속 가동 중에 있는 거고 어, 연간 플루토늄은 사십 내지 오십 킬로그램씩 생산해내고 있는 거고 어, 농축 우라늄이면 많게는 이백 킬로그램씩 이렇게 생산해내고 있는 걸로 이렇게 알려지고 있거, 있거든요. 그래서 영변이 하나만 제대로 어, 동결하고 검증하고 사찰해서 어, 폐기까지 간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거거든요.
네.
이게 천구백구십사 년부터 영변 핵시설을 폐기한다고 했으면서 지금까지도 이게 지금 폐기가 안 된 상태이지 않습니까? 따라서 이번에 정말 영변 핵시설만 제대로 폐기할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나온다고 한다면 굉장히 큰 건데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 어떻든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이 영변 핵시설 플러스 그다음에 풍계리 핵실험장 사찰해서 완전히 검증 끝내야 되는 거고 동창리 아이씨비엠 실험장 있죠. 로켓 실험장.
예.
여기도 역시 전문가들이 들어가서 완전히 폐기됐는지 확인하는 어, 이거 정도는 이번에 나와야 되는 거고
음.
네.
그게 소위 이제 폼페이오 미국 국무장관이 얘기한 그것이 영변입니다. 크게 봐서 영변이고 근데 지금 미국은 플러스 알파를 요구하고 있거든요.
그렇죠.
그 플러스 알파라는 것은 폼페이오 표현에 의하면 미국의 안전을 해칠 수 있는 그 무엇을 없애자는 거거든요. 그게 뭐냐면 아이씨비엠이에요.
그러니까 북한의 핵이 뭐 백 개가 있든 이백 개가 있든 어, 극단적으로 얘기하면 상관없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게 만약에 실려서 아이씨비엠에 실려서 미국 본토를 가격한다고 한다면 이건 정말 미국으로서는 경악한 일 아니겠습니까? 따라서 이걸 어떻게 해서든지 폐기해야 한다고 하는 것이 미국 당국자들의 얘기이기 때문에 이번에 영변 플러스 알파로 아이씨비엠의 일부를 뭐 폐기를 한다든가 미국의 안보를 직접적으로 위협할 수 있는 그런 운반 수단에 대해서 어떤 식이든지 에, 폐기를 하겠다.
네.
이렇게 나온다 한다면 대성공이 아닌가, 미국 입장에서는.
예.
네네.
그러면 이제 미국 입장에서 상응한 조치를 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요.
그렇잖아요. 김정은 위원장이 괜히 그거 뭐 던지는 건 아닐 거란 말이에요.
네.
그렇다면 상응한 조치는 뭐냐면 결국은 이제 체제 안전 보장 해줘야 되는 거고 관계 개선 하죠. 어, 그 다음에 역시 제재 해제 문제가 관심이 있죠, 북한으로서는. 근데 그 제재 해제라고 하는 것은 사실은 이제 유엔 안보리 제재가 있고 미국의 독자적 제재가 있는데 미국 독자적 제재를 해제하는 것은 쉽지 않습니다. 미국 하원 또 상원이 강력하게 지금 막아놓고 있거든요. 북한의 완전한 비핵화가 되기 전에는 미국 행정부가 제재 완화를 해서는 안 된다는 게 미국 의회의 입장입니다. 따라서 소위 완전한 비핵화가 아무리 그러니까 영변 플러스 알파가 된다 할지라도 미국에서 요구하는 완전한 비핵화는 아니지 않습니까?
네.
어, 일정 정도 부분적인 그 비핵화는 거지. 따라서 미국 국내법에 저촉이 되는, 음, 되지 않는 어, 해제는 뭘까?
네.
따져보면 유엔 안보리 제재를 좀 완화시키는 거죠. 그런데 유엔 안보리 제재 완화는 중국도 요구하고 러시아도 요구하고 있고, 어, 다만 이제 프랑스와 영국이 문제인데 미국이 적극적으로 나선다고 한다면 영국, 프랑스도 어느 정도 협조를 해줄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유엔 안보리 제재 해제 문제와 플러스 한국, 중국, 일본, 음.
네네.
이 러시아 주변국들이 북한의 어떤 경제적 지원을 하는 그런 문제. 그건 이제 물론 유엔 안보리 제재 완화와 어, 연계되어 있는 거죠. 유엔 안보리 제재 완화가 어느 정도 되어야만이 우리도 남북 경협을 할 수 있고 금강산 관광 재개라든가 개성공단 재개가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네.
어떻든 큰 틀에서 유엔 안보리 제재 문제에 대해서 미국이 어느 정도 성의를 보여서 상응 조치를 해주느냐, 이게 지금 관건인 것 같습니다.
네, 비핵화 그리고 상응 조치까지 전반적으로 좀 쭉 자세히 짚어주셨는데, 어, 위원님도 이 비핵화 조치의 수준 어느 정도에서 좀 합의가 이루어질 수 있겠습니까?
예, 뭐 우리 정 교수님이 다 <laughs> 말씀드려가지고 제가 뭐 추가적으로 할 건 없는데요.
네.
다시 한번 정리를 하자면은 일단 미국 쪽에서 원했던 게 언론 보도에 의하면 영변의 핵 폐기입니다.
네.
특히 구체적으로 영변의 핵물질, 그러니까 플루토늄하고 우라늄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보통 이제 북한의 핵 능력을 했을 때는 기본적으로 다섯 가지가 있습니다. 핵시설 있고, 그다음에 핵연료, 핵물질이 있고, 그다음에 핵탄두가 있고, 그다음에 운반수단, 미사일 있고, 그다음에 핵 개발을 필요한 유무형의 노하우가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압축적으로 집약돼 있는 곳이 영변입니다. 그래서 영변이 간단치 않은 거죠.
네네.
그러면 여기에서 해서 영변의 핵물질을 폐기를 한다는 얘기입니다.
네.
그러니까 우리 언론에서 폐쇄와 폐기를 구분할 필요가 있습니다. 폐쇄는 뭐냐면 dis, 어, disablement를 해가지고 이거는 파괴하는 게 아닙니다. 그러니까 봉인을 시키는 거고 중단을 시키는 거, 겁니다. 근데 폐기는 destruction이다. 파괴입니다. 제거입니다. 근데 폐기를 하겠다는 거는 이걸 제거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이 원하는 거는 북한의 비핵화의 범위와 수준인데 반대로 북한이 원하는 거는 미국의 그 상응 조치의 그 대북 제재 해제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현재 미국의 그 대북 제재는 크게 두 가지인데 유엔 제재가 있고 미국 국내법에 의한 독자 제재가 있는데, 그러니까 유엔 제재도 연태까지 이천육 년 시월 북한의 제일 차 핵실험 이후 이천십칠 년 십이월까지 총 아홉 차례가 있었습니다. 그중에서 이천십육 년 북한의 제사 차 핵실험 이칠공 이 이후부터 십칠 년까지 중요한 게 뭐냐면 그 이전까지 유엔 안보리 제재는 북한에 대해 주로 재래식이나 대량 살상 무기 제재였는데 이칠공부터는 북한의 일반 포괄적인 경제 제재예요. 실질적으로. 이 경제 제재를 어떻게 해제하느냐. 그러니까 이걸 부분적으로 하느냐, 전면적으로 하느냐에 따라서 어, 북한의 예를 들어서 이제 무역 제재가 완화되고 아니면 금융 제재라든가 화물 제재라든가 인력 송출이나 아니면 경협 제재라든가 이게 다 포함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거에 따라서 남북한의 경협이라든가 금강산 관광이라든가 개성공단 재개 때문에 사실은 이게 북한의 비핵화 수준과 미국의 대북 제재에 특히 유엔 제재의 어떤 부분이냐 전면이냐 서로 맞물려 있어가지고 이거에 대한 그 협상과 공통적 합의가 어떻게 진행되냐에 따라서 이것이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걸로 나타날 것으로 봅니다.
네. 네네. 알겠습니다. 두 정상이 어느 수준에서 합의를 할지 오늘 회담 결과 관심을 갖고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분 말씀 여기까지 듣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